산에 있는 나무를 베고 난 뒤 생기는 부산물들은 대부분 버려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장흥군에서는 부산물을 활용해 새로운 자원으로 만들 수 있는 센터가 마련됐습니다.
네, 버려진 자원을 축사나 과수재배, 바이오매스 에너지원 등에 활용할 수 있게 되면서 지역의 새로운 소득 자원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기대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보도에 박종호 기자입니다.
장흥 산림자원화센터입니다. 지역에서 나온 나무 조각 등 산림 부산물을 톱밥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장흥군 용산면에 들어선 자원화센터는 사업비 30억 원을 들여 활용도가 낮은 나무 등을 톱밥이나 우드칩으로 만드는 시설을 갖췄습니다. 장흥 산림조합은 1년에 2만 톤 이상의 우드칩 등을 생산해 다양하게 활용할 계획입니다.
벌채한 그 산물을 우리가 구입을 해가지고 여기서 가공을 해갖고 톱밥이나 칩으로 생산을 해서 톱밥은 축산농가 깔개로 공급을 하고 또 칩은 열병합 발전소 산림 바이오매스 연료로 공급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장흥 산림자원화센터는 사용되지 않은 수목 부산물을 수집과 운반, 가공과 유통이 가능한 시스템을 통해 재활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쓰이지 않았던 산림자원을 축사에서 사용하거나 비료로 소모해 효율성을 높인 겁니다. 축산업에서 사용하는 왕겨나 볏짚보다 톱밥의 수분 조절 효과가 높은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또 과수농가나 양파 재배에서 화학 농자재 대신 사용할 경우 비용 절감 효과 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흥 산림조합은 나무를 베고 방치된 조각들로 산불이나 집중호우에 피해가 발생할 우려가 높은 수목 부산물을 환경 친화적인 자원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산림조합 경영 여건을 개선하고 자립 기반을 구축할 수 있다 하고 임업과 축산업이 공생 공존하는 틀 속에서 우리 4차 산업을 이루어갈 수가 있고 또 그러한 것이 하나 그 롤 모델로 우리가 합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국에서는 처음으로 장흥에 자리 잡은 산림자원화센터. 해마다 발생하는 수천 톤이 넘는 부산물을 자원화해 지역민 소득 창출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종호입니다.